오늘 말씀 주제는 십자가를 향하여 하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은 우리 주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기로 이렇게 작정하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입니다. 어, 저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십자가의 길에 들어서신 그 발걸음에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함께 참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복음서가 누가복음 이십삼 장이죠. 이십삼 장 그 이전에 그 말씀의 배경을 보게 되면, 어, 이게 밤이 새도록 사람들에게 유린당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이게 예수를 부인할 수는 있겠는데 굳이 그렇게 예수를 죽이려고 달려들었을까? 부인할 수는 있겠잖아요. 근데 뭘 그렇게 죽이려고 그렇게 달려들었을까? 마치 그동안 분노를 참았던 그거를 그냥 다 터트리듯이 그냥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그렇게 침 뱉고 주먹으로 때리고 뺨을 때리고 예수님 한 분을 놓고 집단으로 폭행을 가했으니까. 근데 참 이게 아이러니하게도요, 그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을 예배했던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들과 율법을 해석한다는 서기관들과 율법을 목숨처럼 여긴다는 바리새인들, 이들이 예수님을 때린 거죠. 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들이 하나님을 집단 폭행하는 그 장면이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그 전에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런 일을 벌일 수 있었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간의 욕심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지만 그들 마음에 든 욕심은요, 사실은 하나님이 주인 되는 세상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으로 모였어요. 제사를 드려요. 뭘 다 해요. 하지만 주인은 하나님 되기를 원치 않은 거예요. 내 욕심이 있는 거예요. 내 욕심. 게다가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이때에 그동안 로마를 통해서 얻은 부와 명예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또 자신의 행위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라고 확신했던 바리새인들은 자기 고집의 틀을 깨고 그렇게 사랑을 주장하는 예수에 대해서요, 저 예수는 틀려도 너무 틀렸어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인간의 욕심이 만들어낸 이생의 자랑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이 예수님이 주인 되는 세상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때려서 때려 죽여서 그렇게 없애려고 했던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이전 상황이었다고 하는 거죠. 이게 참 욕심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욕심이 우리를 서로 연합하게 하고 욕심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서로 사랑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욕심은요, 우리를 더욱 개인화시켜요. 우리를 더욱 분리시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이기적인 사람이 되게 합니다. 세상은 그걸 좋아해요. 그래서 욕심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욕심은 우리를 사랑으로 결코 인도하지 못하는 거죠. 저는 예수를 밀어내고 예수를 싫어하며 오히려 예수님을 집단으로 폭행을 가했던 그들 같은 그 어리석음이, 그 욕심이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지 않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근데 욕심이라는 게 참 끝이 없죠. 침을 뱉고 욕하고 때리고 집단으로 폭행하기에도 그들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죽여야만 했어요. 이게 욕심이 그래요. 그렇게 욕심대로 마음껏 유린해 놓고요. 이제는 죽는, 죽이는 것을 자기 손들, 자기의 손으로 하고 싶지 않으니까 어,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로마에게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무리가 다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에게로 끌고 가는 거죠. 그리고 빌라도 총독에게 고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고발 내용을 보면요, 되게 참 웃긴 것은 고발한 내용이 참 어이가 없죠. 예수님이 로마에 세금 내는 것을 금지했기 때문에 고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를 왕이라 구원자라 했기 때문에 고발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이 사람들의 이야기에 대해서요, 빌라도는 그들의 이야기를 마음에 참 담아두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빌라도 눈에 보기에 제사장들은 종교인이 아닌 거예요. 빌라도 눈이 보기에 그들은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왔는지 어떤 의도로 왔는지 철저하게 정치적인 사람이었던 빌라도 눈에 보기에 같은 정치꾼이지 그들은 결코 종교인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도 그러면 안 되겠죠? 저와 여러분을 볼 때도 뭐 예수 믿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적어도 종교인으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기독교를 가진 사람이라고 우리를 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말은요, 우리가 갑자기 뭐 행위를 막 거룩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우리를 통해 예수를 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빌라도가 보기에 그들은 정치꾼이었지 그 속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고발에 로마 총독이자 재판장이며 또 율법 가진 자가 의뢰했던 세상 법정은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다시 말해서 무죄다 하고 선언한 거예요. 무죄다라고 선포했는데, 근데 하도 유대인들이 성화하니까 빌라도는 그들의 왕 헤롯에게 잠시 보냈는데 역시 아무런 죄를 찾지 못했죠. 그래서 빌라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나는 이 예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다라고 빌라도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요, 얼마나 아이러니, 아이러니한 말인 줄 아세요? 빌라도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그때에 가장 악질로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잔인한 군인이었고요. 사람 죽이는 걸 우습게 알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 사이에 빌라도에는 그 원망의 원성이 굉장히 컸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빌라도가 말하기를 내가 보기에 예수에 대해서 죄를 찾지 못했고 예수에 대해서 죽일 일을, 예수를 죽일 일이 없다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예수를 풀어주려고 그냥 때려서 내보내겠다라고 얘기하니까, 막무가내로 죽이려고 하니까, 죽이자고 하니까 빌라도가 말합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한 거냐? 모든 사람이 알고 있던 가장 악질했던 사람이 말하기를, 유대인들에게 말하기를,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저질렀길래 그렇게 너희들을 죽이려고 하느냐? 오히려 따져 묻는 이 아이러니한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 잔인했던 총독 빌라도를 이겨먹은 그 제사장 무리에 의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게 되죠. 이런 재판 과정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라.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욕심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고소를 당하시고는 다시 로마 군인들에게 넘겨져서 살점이 다 뜯겨지는 채찍질을 당하시게 됩니다. 이를 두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죠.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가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여도. 다시는 회복될 수 없는 몸이 되셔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게 된 예수님. 사람들은요, 그때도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놀리며 비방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예수님은 그다지 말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을, 이것을 두고 어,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가 곤욕을 당하여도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습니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시고 때가 제육 시쯤 되었습니다. 당시 유대인 시간은 우리와 여섯 시간 차이를 두고 있으니까요. 여섯 시라고 하는 것은 낮 열두 시죠. 그렇게 여섯 시부터 구 시까지, 다시 말해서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그렇게 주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시는데, 그때 성경은 말하기를 해가 빛을 잃고는 온 땅에 어두움이 찾아오더니 오직 정결함을 입은 자들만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 지성소, 그 지성소를 막고 있었던 휘장이, 휘장이 굉장히 크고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냥 일반 천이 아니에요. 굉장히 두꺼운 천이고 굉장히 큰 천입니다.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쭉 찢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 주님께서 소리, 큰 소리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에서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은 원망의 소리가 아니고요, 듣는 자들 향해서 들으라는 말씀이시죠. 그리고 마지막 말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리고는 예수님은 숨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여러분, 여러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보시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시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예전에 우리나라가 참 힘든 시대를 거쳤을 때는요, 십자가는 참 위로였습니다. 다들 힘겹게 살아가는데 교회에 와서 보면 주님도 십자가에 이렇게 달려 계시거든요. 그 십자가를 보면서 오히려 십자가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의지가 되는 거죠. 나를 다 아시는 분이니까. 내 고통을 다 이해하고 계시는 분이니까. 근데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십자가는 어떤 의미이십니까? 여러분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종교적인 상징이십니까? 아니면 무슨 교회를 알리는 첨탑 정도 되는 걸까요? 아니면 세상 사람들처럼 십자가는 어떤 장식품 정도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에서 그 십자가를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종의 십자가였다는 거예요. 종의 십자가.
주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온 우주의 주인 되시고 온 우주의 충만이시고 모든 것의 근본이신 하나님의 그 본체이신 그 하나님의 그 본질, 그 신성을 가지신, 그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소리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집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자기를 비우셨다. 이 말은 하나님이 당신의 그 신성을 비우신 게 아니라 신성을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하셨다. 왜냐하면 종의 형체를 가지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의 신성 그 자체가 되시는 그분이 이제는 종의 형체, 즉 종을, 종된 그 속성을 가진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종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주인,
종의 역할이 뭐예요?
주인의 뜻을.
주인의 뜻을 따르는 사람, 집에서 다스리는 사람은 아니죠. 종은 섬기는 사람 아닙니까? 섬기는 사람. 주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종의 형체를 가진 인간, 그냥 인간이 아니라 스스로 섬김의 종이 되어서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마가복음 십 장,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요, 어, 많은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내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렇게 우리를 섬기러 오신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섬김을 완성하셨습니다. 여러분, 섬김의 완성은요, 죽는 겁니다. 죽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온전히 섬길 수 있어요. 여러분, 가만히 있어도 죄성 강한 우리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우리의 죄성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이 죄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겠습니까? 이용하지. 이용하지. 주님은 신성을 잠시 두고 섬기는 종된 인간이 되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는요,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요, 그렇게 해서 얻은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에 대한 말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외운 게 있죠? 예.
<laughs> 영란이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거리는데 영란이 대표를 해볼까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이요.
예, 자, 우리 다 같이 해봅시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 자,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선물입니까? 바울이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부요한, 부유하신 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을, 그의 가난함으로 인하여 우리를 부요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이 가장 가난한 자로 내려와서 내려가셔서 섬김의 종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자격 없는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종의 십자가로 구원받게 된 여러분, 십자가에서 마지막 모든 피를 다 쏟아내시고는 그분의 섬김으로 생명을 얻게 되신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여러분, 이 십자가의 정신과 이 십자가의 신앙으로요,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 한다면 어떨, 어떨까요? 가장 밑바닥에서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오셔서 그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십자가를 내가 가슴에 품고, 여러분, 이 십자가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이 십자가를 품고 형제를 바라보고, 이 십자가를 가지고 남편을 바라보고 아내를 대하고 성도를 만나며 회사 성도들을, 회사 동료들을 바라본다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살았던 세상과는 좀 다른 세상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십자가가 능력인 이유인 것이죠. 둘째는 복종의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이 되시기 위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기, 나타나시고는 자기를 비우신 것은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주님은 그냥 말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난 게 아니시죠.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요, 평생 가난하게 사셨어요. 그리고 사람과 같이 늘 목마르셨고요, 피곤하셨고요, 슬피 우셨고, 마지막에는 죄를 가진 모든 인간이 가야만 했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으신 뒤에는요, 이게 묻힐 무덤이 없어가지고 어? 무덤을 남의 무덤을 빌려서 묻히실 정도로 주님은 정말 인간적으로 보기엔 너무 짠한, 너무 짠한, 사람들 모양 중에서 정말 볼품없는 그렇게 가난한 모양으로 오셨던 우리 주님이시죠. 이유는 딱 한 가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품으셨던 하나님의 뜻, 우리가 역시 품어야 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너희의 거룩함. 여러분, 거룩이 뭐라고 했습니까? 구별된 거라고 했죠. 구별되는 거. 우리가 죄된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한 자로, 구원받은 자로, 생명을 가진 사람이 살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 뜻을 위해서 주님은 우리 앞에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완전하게 복종하심으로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살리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 주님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 또 이렇게 말을 하죠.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받게 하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질고를 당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속건제물, 용서의 제물이 되게 하셨고 예수님은 이것을 받아들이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앞에, 아버지의 뜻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셨던 그 십자가는 복종의 십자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 말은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 본성을 거슬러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의 뜻에 절대 복종하심으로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가셨고 그리고 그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나의 육은 죽게 하지만 쉽게 말해서요, 십자가를 품으면 내 속에 있는 내 자존심은 죽게 하고 내 교만함이 죽고 내 자랑이 죽고 내 정욕을 죽게 하지만 그 십자가는 내 영혼을 살리게 하고 내 마음을 평안케 하며 내 속사람을 새롭게 하니 주님 따라 이 십자가에 들어서는 것이야말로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저는 우리 모두 주님이 들어가시고 완성하신 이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함께 들어가서요, 하나님 뜻대로 거룩하며 또 세상이 거룩하도록 하는 이 십자가의 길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 죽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주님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하는 예수의 이름 앞에 모든 세상을 다 무릎 꿇게 하시고는 모든 이들로 예수님을 주인이라, 주인이라 시인하게 하시고 모든 세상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말씀이 한 가지 있습니다. 겸손의 십자가 앞에요, 하늘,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와 또 이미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었대요. 또 겸손의 십자가 앞에 땅에 있는 자들, 즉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이, 그리고 땅 아래 사단 마귀까지 다 무릎을 꿇게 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은요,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이 어떤 권력이나 명예나 재물에 있는 것이 아니고 종의 십자가, 섬김의 십자가, 겸손의 십자가, 순종의 십자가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십자가가 하나님께 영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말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린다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을 보면 사실은 영광, 모든 영광은 내가 누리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 영광 얘기하지만 사실은 영광을 내가 누리고 싶은 그 마음이 욕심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요, 영광은 질서인 거예요. 모든 것의 근본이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만 그것이 우리의 질서가 되어서 우리의 삶은 균형을 잃어버리지 않고 평안의 질서를 찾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영광을 주면 그 죄는 우리를 억압하고 분열시키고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완전히 인간이 되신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기를 원하셨죠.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종의 십자가, 복종의 십자가, 그 영광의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이렇게 들어가신 거죠. 여러분, 우리도 함께 이 축복의 길에 함께 참여해서 주님께서 그 길에 들어가셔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이 종의 십자가를 지고 또 주님께 주시는, 주님께 지셨던 그 십자가를 우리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복종하는 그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 이 길을 여러분 우리도 함께 들어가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것이죠. 저는 주님께서 들어가셨던 참 이 귀한 날 종려주일에 그 예루살렘 성에 죽으러 들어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발걸음 따라서 저는 저와 여러분도 함께 들어가서 주님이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함께 죽고 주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우리도 함께 지며 결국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시, 올려드렸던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의 삶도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다 올려드리며 살 수 있는, 저는 그런 영광이 전 저와 여러분 모두 가운데 있으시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마지막 어, 돌아가실 때 그렇게 말씀하셨죠. 아버지께 내 영혼을 다 부탁 맡겨드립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죽음마저 안식하게 하는, 정말 십자가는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총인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께 맡겨드리며 죽음으로 들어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완전한 안식을 취하셨던 우리 예수님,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의 그 삶이 참 주님 앞에 이 은총을 우리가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아멘.